영상에 모든 차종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재생 구간을 나눠놨습니다. 관심 있는 차종 보시고 가장 뒤로 가시면 어디서 구매하시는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니까 참고하세요. 또한 재고는 각 딜러사마다 달라서 상담하실 때 문의를 해보셔야 되고요. 제가 이야기한 할인보다 다른 곳이 높다, 거기서 하시면 됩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첫 번째 BMW 일 시리즈입니다. 엠 일삼오 아이를 제외한 네 개 모델이 각각 구 점 육에서 구 점 팔 퍼센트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금액으로 하면 각각 사백삼십만 원, 사백육십만 원 할인입니다. 지난달에는 한 개 모델 빼고 전부 다 십삼 퍼센트 이상, 최대로 십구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줬었는데 많이 줄어들었어요. 다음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입니다. 이일팔 디 두 개 모델이 현금금융 전부 사 점 사 퍼센트로 할인율이 그나마 높은 편이고요. 지난달에 할인 가장 좋았던 게 현금이 십 점 오, 금융이 구 점 사였는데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다음 이 시리즈 그랑 쿠페입니다. 할인율 가장 높은 건 가장 하단에 있는 엠 이삼오 아이 두 개 모델이 현금 금융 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일반 이이공 아이 모델 중에는 상위에서 세 개 모델까지 현금 금융 십 퍼센트로 할인율이 가장 높습니다. 이 시리즈 그랑 쿠페도 지난달에는 십삼 점 이 퍼센트까지 할인했었는데 약간 낮아졌어요. 다음 이 시리즈 쿠페 엠 이사공 아이 엑스드라이브는 할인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지난달에는 할인이 현금 금융 전부 십 점 이 퍼센트, 칠백삼십만 원 할인이었는데 그냥 할인을 없애버렸어요. 다음 삼 시리즈 디젤 모델입니다. 여러 모델 중에 가장 상단에 있는 삼이공 디 엑스드라이브 엠스포츠가 현금 금융 구 퍼센트 오백팔십만 원 할인으로 가장 높고요. 나머지 모델들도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습니다. 가장 하단에 있는 영 점 이 퍼센트 할인만 제외한다면 대부분은 오백에서 오백팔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지난달에는 구백오십만 원이 가장 높은 할인이었는데 일월로 들어서면서 많이 줄어들었죠. 다음 삼 시리즈 가솔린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많이들 보실 삼이공 아이는 할인율 가장 좋은 게 상단에서 두 번째 모델까지 현금 금융 각각 육 점 삼 퍼센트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중에서도 할인율 가장 좋은 게 육 점 삼 퍼센트입니다. 가장 하단의 두 개 모델은 엠 삼사공 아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래요. 다음 삼 시리즈 투어링입니다. 삼이공 디 엠스포츠 모델이 현금 금융 할인율 전부 구 점 일 퍼센트로 할인율 가장 좋고요. 지난달에는 십삼 퍼센트 칠백팔십사만 원까지 할인을 했었는데 일월 들어서 약 삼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다음 삼 시리즈 투어링 가솔린입니다. 엠 삼사공 아이는 원래 할인 없다고 보시면 되고 삼이공 아이 두 개 모델 각각 오 점 오 퍼센트, 오 점 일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요. 지난달에는 각각 칠 점 육, 칠 점 일 퍼센트였는데 이것도 많이 줄었습니다. 다음 사 시리즈 디젤 그란 쿠페입니다. 네 개 모델 전부 삼에서 삼 점 사 퍼센트까지 할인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난달에는 사 점 삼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줬었는데 이것도 많이 줄었죠. 다음 가솔린 컨버터블입니다. 원래도 할인이 많이 없는 모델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가장 상단에 있는 모델만 현금 금융 전부 일 점 팔 퍼센트 할인을 해주고 있고요. 나머지 모델들은 할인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사 시리즈 가솔린 쿠페입니다. 다섯 개 모델 중에 할인 좋은 거는 상단에서 두 번째까지 현금 금융 오 점 구 퍼센트고요. 지난달에는 육 점 사 퍼센트까지 해줬었는데 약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다음 가솔린 그랑 쿠페입니다. 여섯 개 모델 중에 할인율 가장 좋은 거 가장 상단에 있는 모델이고요. 현금 금융 전부 삼 점 오 퍼센트, 금액으로 하면 이백만 원 할인입니다. 지난달에는 사 퍼센트, 이백삼십만 원까지 해줬었는데 약간 낮아졌어요. 다음 엠 사사공 아이 쿠페와 컨버터블입니다. 컨버터블보다는 쿠페가 할인율이 좋고요. 상단에서 두 번째 모델까지 현금 금융 전부 사 점 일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 엠 사사공 아이는 지난달에는 오 점 이 퍼센트까지 해줬었는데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다음 오 시리즈인데요. 오 시리즈는 오이공 아이, 오삼공 아이, 오삼공이, 오이삼 디, 엠 오오공 아이 이렇게 페이지를 나눠놨고요. 지난달보다 할인이 높아졌으니까 참고하셔도 좋아요. 오 시리즈 보겠습니다. 할인율 가장 좋은 거 오이공 아이 럭셔리 피 제로 마이너스 원이고요. 현금 금융 전부 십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지난달에 가장 높았던 게 십이 점 삼 퍼센트 팔백십만 원이었는데 약 구십만 원 정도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오삼공 아이입니다. 오삼공 아이 중에 M스포츠 패키지는 아니지만 상위에서 두 번째 럭셔리 모델까지 각각 현금 금융 할인 전부 십오 점 이 퍼센트, 십오 점 일 퍼센트 받으실 수가 있고요. 오삼공 아이 지난달에 가장 높았던 게 십이 점 사 퍼센트인데 많이 올랐어요. 기본적으로 다 천백만 원 이상은 깔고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오삼공이입니다. 역시나 M스포츠 패키지는 아니지만 오삼공이 럭셔리 피 제로 마이너스 원하고 오삼공이 럭셔리가 현금 금융 전부 십사 점 팔 퍼센트 할인으로 지난달보다는 높아졌고요. 지난달에는 십이 점 사 퍼센트였어요. 오삼공이를 조금 더 판매하려는 프로모션이 보이는 할인입니다. 다음은 많이 외면받고 있는 디젤 모델 오이삼 디입니다. 가장 위에서 여섯 번째 모델까지 십육 퍼센트대 할인으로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디젤 모델이 뭐 안 좋다 안 좋다 하지만 필요하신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지금 할인 좋으니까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기본적으로 천이백만 원 이상 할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달에는 가장 높았던 게 십사 점 육 퍼센트, 천백십오만 원 할인이었는데 약간 더 올랐죠. 다음 엠 오오공 아이입니다. 엠 오오공 아이는 오이공 아이, 오삼공이 뭐 일반 모델들보다는 약간 줄어들었어요. 할인율이 각각 십사 퍼센트, 십삼 점 구 퍼센트인데 이것도 낮지는 않은데 지난달에는 십사 점 팔 퍼센트까지 해줬기 때문에 약간 낮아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육 지티 디젤입니다. 여러 모델 중에 할인율 가장 좋은 건 가장 상단에 있는 모델이고요. 현금 금융 전부 십사 점 삼 퍼센트, 천이백오십만 원 할인입니다. 육 지티 디젤도 지난달에 할인 가장 많이 했던 게 십이 점 팔 퍼센트인데 많이 올라갔어요. 다음 육 지티 가솔린 첫 번째 육삼공 아이 모델입니다. 네 가지 모델 중에 가장 상단에 있는 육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지티 럭셔리 피 제로 마이너스 원이 현금 금융 전부 십삼 점 일 퍼센트 천이백만 원 할인으로 가장 높고요. 지난달에는 최대로 할인하는 게 십 점 칠 퍼센트였는데 많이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육 지티 가솔린 두 번째 육사공 아이 모델입니다. 다섯 개 모델 최소 구 점 일 퍼센트에서 최대 구 점 팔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육사공 아이는 지난달에 할인 가장 많이 했던 게 십일 퍼센트였는데 약간 줄어들었어요. 다음 칠 시리즈입니다. 칠 시리즈 드디어 신형이 나와서 할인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중에 할인할지는 아직 미지수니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달에는 구형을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난달과의 비교는 의미가 없고요. 다음 팔 시리즈는 할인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달에 가장 많이 했던 게 영 점 칠 퍼센트인데 그 와중에도 줄어들었어요. 엠 팔오공 아이는 가성비가 좋기도 하고 실제로 주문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할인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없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다음 고성능 모델 엠 쓰리입니다. 두 개 모델 할인 십일 점 사, 십일 점 오 퍼센트고요. 지난달보다도 많이 높아졌어요.
다음 엠 포 보시면 상단에서 네 개 모델까지 각각 십사, 십삼 점 구 퍼센트 할인이고요. 지난달에 가장 할인 많이 했던 게 십사 점 칠 퍼센트였는데 그때는 금융 할인율이 가장 높았고 지금은 현금이랑 금융이 동일한 수치로 할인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구매 조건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 엠 파이브, 엠 팔입니다. 엠 팔과 비교해서 엠 파이브가 현금 금융 전부 십육 점 이 퍼센트로 할인이 좋은데요. 지난달에 할인 가장 높았던 게 십삼 점 일 퍼센트였는데 이것도 잘 안 팔리는지 할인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금액으로 하면 이천칠백만 원 할인입니다. 다음 지포인데 지포는 할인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난달에는 엠 사십아이 모델이 오 점 오 퍼센트까지 해줬었는데 그것마저도 다 없애버렸어요. 여기까지 세단 다 말씀드렸고 SUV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인 엑스 투 가솔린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네 개 모델 중에 상단에서 두 번째 모델까지 십일 점 육 퍼센트로 할인이 높고요. 지난달에는 십이 점 삼 퍼센트가 가장 높은 할인이었는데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다음은 엑스 쓰리 디젤입니다. 한 페이지에 드디어 디젤, 가솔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렇게 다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역시나 디젤 모델이 판매량이 저조해서 그런지 할인율이 가장 높습니다. 각각 칠 점 팔, 칠 점 오, 칠 점 일 퍼센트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달에 할인 가장 높았던 게 이 점 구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재고를 빨리 털려는 목적인지 할인율이 한 번에 팍 올라갔어요. 가솔린은 지난달하고 거의 같은 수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지난달에 육 점 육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줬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는 사 퍼센트로 약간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엑스 쓰리 중에 할인율 가장 좋은 거는 역시나 엠 사십아이 엑스드라이브예요. 현금 금융 전부 십이 점 구 퍼센트 할인이니까 참고하시고요. 다음 엑스 포 보겠습니다. 엑스 쓰리와 마찬가지로 한 바닥에 모든 powertrain 다 있고요. 엑스 포는 이십디 엑스드라이브 엠스포츠 프로랑 이십아이 엑스드라이브 엠스포츠 프로랑 이렇게 할인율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엠 사십아이 모델로 넘어가면 구천구백이십만 원 정가인데 십이 점 육 퍼센트 할인, 천이백오십만 원 할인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요. 다음 엑스 파이브도 한 페이지에 모든 powertrain이 다 있는데요. 일단 삼십디 모델을 보면 현금 금융 각각 십일 점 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금액으로 하면 천삼백만 원 이상은 깔고 디젤 모델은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십아이 모델도 지난달과 비교해서는 거의 같은 할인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지난달에는 할인 가장 높았던 게 육 점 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로 넘어오면서 팔 퍼센트대 중후반 할인율로 약간 올랐어요. 다음 엑스 파이브 엠오십아이 두 개 모델은 현금 금융 전부 십일 점 삼 퍼센트로 할인율이 동일하고요. 지난달과 비교해서도 할인 변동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천칠백만 원 할인이기 때문에 좀 많이 해주는 거예요. 다음 엑스 식스 디젤과 가솔린 모든 powertrain입니다. 가솔린보다 역시나 삼십디 모델이 할인율이 높아요. 세 개 모델 전부 현금 금융 십이 점 일 퍼센트, 천사백사십만 원 할인이고요. 지난달에는 천삼백사십만 원, 십일 점 삼 퍼센트가 가장 높은 할인이었는데 일월로 들어서면서 약간 올랐습니다. 사십아이 모델도 지난달과 비슷하게 십 점 일 퍼센트 할인이고요. 엠오십아이 할인율이 약간 줄었습니다. 지난달에는 구 점 구 퍼센트가 가장 높은 할인이었는데 이번 달에는 사 퍼센트 낮아진 오 점 구 퍼센트 할인이에요.
다음 SUV M 모델인데요. 엑스파이브엠과 엑스식스엠보다는 엑스쓰리엠과 엑스포엠이 예전과 같이 할인율이 높습니다. 현금 금융 전부 십이 점 칠 퍼센트 할인이고요. 금액으로 하면 천육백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엑스쓰리엠은 지난달에 이천구십만 원 십칠 점 삼 퍼센트까지 할인을 했었는데 일월 들어서 약간 낮아졌습니다. 다음 아이엑스쓰리입니다. 지난달에는 할인 거의 안 했었는데 이번 달에는 삼 점 구 퍼센트 삼백만 원 정도는 할인을 해주고 있어요. 다음 아이엑스입니다. 아이엑스가 이제 할인을 시작한 것 같아요. 지난달에는 영 점 삼, 영 점 육 퍼센트 뭐 이렇게 할인을 거의 생각하지 않을 정도로 할인을 했었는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로 들어서면서 오십 모델들이 십 점 사 퍼센트 천오백만 원까지 할인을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요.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일월 판매 중인 BMW 세단과 SUV 할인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할인은 재구매라든지 trade-in은 제외된 할인 수치입니다. BMW 차량 중 관심 있는 차종 견적을 알아봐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혹은 영상 자세히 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겟차에서 견적 알아보세요. 수입차는 리스렌트뿐만 아니라 일시불, 할부도 알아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할인가도 나눠서 말씀드렸으니까 원하시는 구매 방식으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견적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고 실제로 차량 출고하시면 불스원 손세차 세트를 겟차에서 따로 지급하고 있으니까 꼭 받으세요. 그리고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나는 일시불 혹은 할부로 이번 달 출고인데 결제를 앞두고 있다. 그리고 해당 딜러사에서 카드 결제를 받아준다. 이런 상황이라면 고정 댓글에 겟차 오토 캐시백 링크 이용하세요. 영상을 촬영하는 오늘자 기준 최대 일 점 구 퍼센트, 예를 들어 팔천만 원 캐시백 신청하시면 백오십이만 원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카드 사용 조건도 굉장히 자유로워요. 링크 통해서 차량 결제까지 하시면 네이버 포인트, 에스케이 주유권, 이마트 상품권으로 전환할 수 있는 겟차 포인트 만 원을 드리니까 꼭 챙기시고요. 비엠더블유뿐만 아니라 벤츠, 아우디 할인은 이미 업로드가 되어 있고 기타 브랜드 할인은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 글로 작성해뒀습니다. 고정 댓글 자세히 보기 누르셔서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확인 가능하세요. 항상 이렇게 매달 여러분이 보시기 쉽게 할인 정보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구독을 하셔서 구매 타이밍 잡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